자, 주어진 행렬 방정식을 만족하는 상수 A, B, C, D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먼저 좌변에 행렬의 빼기로 되어 있으니까 이걸 계산해야 되겠죠? 자, 한꺼번에 계산하면 1행 1열의 원소는 3a 마이너스 a니까 2a네요. 1행 2열의 원소는 3b 마이너스 6, 2행 1열의 원소는 3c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1, 2행 2열의 원소는 3d 마이너스 2a A 되죠. 얘가 4 a 플러스 b c 플러스 d 5 이것과 똑같으려면 행렬의 상등에서 행렬이 언제 똑같으냐 설명해서 같은 위치에 같은 성분끼리 똑같아야죠. 그러니까 2a가 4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3b 마이너스 6이 a 플러스 b가 돼야 되고 3c 플러스 1이 c 플러스 d가 돼야 되고 3d 마이너스 a가 5가 돼야 되죠. 자, 이건 첫 번째 방정식에서 a가 2네요. 첫 번째 방정식 a가 2니까 그럼 두 번째 방정식에서 3b 마이너스 6이 a죠. 2 플러스 b니까 2b는 8, b는 4네요. B는 4. 자, 그 다음에 CD는 마지막 식에서 네 번째 식에서 3d-a가 5니까 3d는 5 플러스 2죠. 3d 마이너스 a가 아니고 2a죠. 아까 3d 마이너스 2a 그러면 5 플러스 2a니까 2는 4 그러니까 d는 3. D가 3이면 세 번째 방정식에서 3c 플러스 1은 c 플러스 d 3. 그러면 2c가 2네요. 그럼 c는 1. 따라서 a는 2, b는 4, c는 1, d는 3이면 이 주어진 행렬 방정식이 만족이 되죠.